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이 6.25 전쟁 70주년 날입니다. 아마 오늘이 6.25 전쟁 70주년이라는 사실을 우리 국민 대다수가 모를 겁니다. 여러분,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고 했습니다. 김대중 정권 하에서도 6.15 남북 공동선언을 한 바로 10일 후인 6월 25일, 2000년 6월 25일에 용산전쟁기념관에서 국내 참전용사 10,000명과 해외 참전용사 10,000명을 모아놓고 김대중 대통령 주관하에 6.25 50주년 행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6.25 행사는커녕 국립현충원 참배까지 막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이 국립현충원 참배를 갔는데 역대 대통령 묘소에 참배도 못하고 막습니다. 어느 정당도 코로나를 구실로 해서 나오질 않았습니다. 광주 5.18은 광주까지 내려가서 대통령이라는 자가 책임자를 찾아서 문책을 하겠다고 공언을 했어요. 여러분, 6.25 전쟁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운명을 지킨 위대한 투쟁이었습니까? 광주 5.18이 더 위대한 투쟁입니까? 우리는 오늘 6.25 전쟁에 대한 몇 가지 분명한 사실을 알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 첫째가 6.25 전쟁은 김일성, 스탈린, 노태통이 합작해서 일으킨 한반도 공사를 위한 불법 남침 전쟁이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저 허평환이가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노태우 정권 당시에 옐친 대통령이 제주도에 와서 소련의 기밀 문서를 건네주면서 거기서 다 밝혀진 사실입니다. 6.25 전쟁은 이 문재인이가 말하는 내전이 아닙니다. 남북 간의 쌍방 과실이 일어난 전쟁이 아닙니다.
김일성, 스탈린, 모택동이 합작해서 한반도 전체를 공산화하기 위한 불법 남침 전쟁이었고, 이에 맞서 싸운 우리 대한민국은 유엔 우방국과 함께 전 자유세계와 함께 자유를 지킨 성전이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전쟁 과정을 통해서 전 국토가 폐허되었고 300만이 넘는 남북한 우리 동포들이 죽음을 당했고 20만이 넘는 당시의 젊은이들이 북한 공산군과 중공군과 맞서 싸우면서 살아했다는 이 기막힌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누리는 이 자유와 행복이 그냥 있는 줄 알아요? 이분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당시에 우리는 이미 공산화됐고 지금 김정은이를 수령으로 모시면서 북한 주민들처럼 살아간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세계 16개국이 전투병을 파병했고 5개국이 의료지원단을 파병했으며 이 중에 5만 명이 넘는 유엔군이 전사를 했습니다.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나라, 어떤 나라인지도 모르면서 오로지 자유를 지켜야 된다는 하나의 사명감으로 와서 싸우다 전사한 유엔 참전군 용사들의 이 위대한 희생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우리는 또 하나 잊어서는 안 됩니다. 6.25 전범, 6.25 전범을 결코 잊어서도 용서해서도 안 됩니다. 그 전범은 바로 김일성이고 스탈린이고 모택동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지도자라는 자들이 모택동이 위대한 지도자라고 칭송을 하고 스탈린이 위대한 지도자라고 칭송을 하고 김일성을 위대한 수령이라고 칭송하는 기막힌 대한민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역사를 잊고 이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바쳐 싸운 호국영령들을 노고를 잊어버린다면 우리는 이 자유와 행복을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깡그리 이 자유 대한민국의 정토성과 정체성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과 손잡고 평화를 운운하면서 통일로 가겠답니다. 엊그제 개성공단에 이 문재인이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남북 화해 평화의 상징인 남북 협력사무소를 폭파하는 것을 여러분 두 눈으로 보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북한입니다. 우리는 오늘 6.25 70주년을 맞는 이 시점에서 과거를 다시 생각을 하고 역사적인 진실을 다시 인식을 하고 올바로 바로 설 때 비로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고 지금 여러분들이 누리는 이 자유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함께 싸워서 하루빨리 문재인 좌파 독재정을 끝장내야 합니다. 그리고 저 북한 김일성 3대 세습 왕조를 하루빨리 끝내야 합니다. 그러면서 자유통일을 이룰 때 비로소 우리의 영원한 행복이 누릴 수 있고 목숨 바쳐 싸워 돌아가신 20만 300만의 우리 동포와 국군 장병들 5만 원, 2만원 유엔군에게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싸워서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자유통일을 이뤄냅시다. 감사합니다.